다시 전장에 왔고. 가볼까?
버텨보겠나?
가볼까?
온몸이 흉기지.
가볼까?
질 수 없어. 가볍게 한 방. 온몸이 흉기지.
가볼까?
내게 이 힘을 태우고 또 태운다.
더 강하게.
맞다, 애송이 너무 쉬운데? 조금 화나는군. 가볼까?
맞다, 애송이.
가슴을 펴. 우리는 이겼으니까. 다음 세대를 위해 정의를 구현한다. 과연, 과연.
더 강하게. 물른다.
가볼까?
너무 가볍게 한 방. 과연.
열어라.
질 수 없어.
상대가 안 되는군.
이 과연. 번쩍 보겠나?
가볼까?
내가 무섭나?
가게
성심을 담아서. 과연.
진짜로 해보지.
질 수 없어.
진심이 온 것이.
온몸이 흉기지.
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내 전성기다.
Win.